안녕하십니까. 예, 명품 주식투자연구소에서 진행하는 어, 신소재 대박티비입니다. 자, 오늘 지금 평일인데 또 유튜브 하게 됐습니다. 음, 전에 올렸던 내용이죠. 두산중공업 일진파워. 어, 아무튼 그 신소재, 에, 신소재에서 어, 지금 올해 에, 이 차 배터리, 에, 양극재, 에, 엘엔에프, 어, 에코프로비엠 이 대박이 진행 중이죠. 근데 저는 이제 신규로 지금 유튜브에서 그것을 분석해 갖고 올려드렸습니다만은, 어, 어, 지금 현 시점에서, 어, 새로운 신자원 쪽에서, 어, 어떤 종목을 한번 공략해야 될까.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신자원 쪽에서, 어, 지금 이제 그 스마트 원전, 에, 두산중공업 일진파워를 시월 이십오일 날 그 유튜브를 해드렸는데, 그 요 내용이 지금 그 핫이슈로, 어, 부각되고 있, 어, <clears throat> 있고, 어, 내년에도, 어, 아무튼 그, 어, 지속적으로 아무튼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서, 어, 타이틀 제목을, 어, 이십이 년, 어, 내년에는, 어, 신소재에서 진행 중이지만은 신자원, 신소재에서 어, 대박 도전, 어, 원전 테마주 주목하라. 그래서, 어, 두산중공업 삼파동 중장기 목표 가격, 어, 어, 제시하고요. 일진파워는 이십오일 날 지금 제가 이제 그 일진파워 삼파동 변곡점 이만 오천팔백 원을 제시했는데 어제 좀 많이 올랐죠. 그래서, 어, 상승 가능성이 있나 그랬는데, 아무튼, 어, 회원분들한테는 제가 어제, 어제, 어제 카톡방에서, 어, 절반은, 음, 절반은 팔고, 음, 나머지 절반은, 어, 갈 때까지 대박에 도전하시라. 아, 그렇게 카톡방에 지금 메시지를 보낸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요 내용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모든 종목은 제가 말씀드린 대형주, 소형주는, 어, 주도주 패턴, 어, 엘리트 파동이론, 삼파동은 일파동 일 점 육일팔 배다. 주도주는, 어, <clears throat> 어, 삼파동 후, 어, 일파, 어, 삼파동이 일파동이 일 점 육일팔 배에 해당되는 그 변곡점을 돌파하고 안착한 종목이 주도주다. 자, 이번에 지금 뭡니까? 어, 어, 뭡니까? 그, 오스템 임플란트, 그죠? 어, 오스템 임플란트는, 어, 삼파동은 일파동 일 점 육일팔 배인데 그걸 돌파하고 거기서, 그게 저기, 에, 십오만 원인데 거기서 만 원 더 갔다가 거기서 확 밀어버렸죠. 그러면은 그게 깨면은 거기서 손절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주도주 스몰캡을 해보니까 아무튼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어? 어, 아무튼 그, 어, 그 기법이 있더라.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해가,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십칠, 아니, 이번 주 일요일 날 십일월 칠일 오후 두 시 다섯 시 강의하니까 한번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동안 제가 쭉 했던 종목들이죠. 삼십 일부터 쭉. 그래서 지금 오스템 임플란트는, 어, 십일월 일일 날 포트에서 제외했고, 위메이드는 성공해가지고 지금 이제 아무튼, 어, 제가 비중 축소하라 그랬죠. 자, 그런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종목들 중에서도 조금 비중 축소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 뭐 한솔케미칼, 디아이 동일, 어? 뭐 이런 것들, 어? 일부 종목, 어? 비중 축소해야 되겠다. 어? 아, 그럴, 어, 시점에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어, 테슬라 이지까지 한 거죠. 테슬라 이지까지 한 거고, 시월 이십오일 날 두산중공업 일진파워 했던 내용을 약간, 어, 업데이트하고, 어, 그래서 아무튼 그 시장의 핵심이, 예, 스마트 원전이, 예, 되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지금 오늘 하게 된 겁니다. 아, 그리고 이제, 예, 이런 것들은 후보 종목들이고요. 자, 피보나치 시월, 자, 이 그, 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기본으로, 어, 어, 제가 이제 그 모든 종목을 분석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는 이제 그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기본으로 하다가 지금 내용을 약간 조금씩 이제 보완해 갖고 올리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신소재 신자원에서 대박이 난다, 그런 내용인데, 지금 여기에 지금 컨티나트 파동입니다. 사십팔 년 육십 년 주기죠. 어, 그래서 천칠백팔십오 년, 어, 이 파동의 시점, 어, 이게 경기, 이, 에, 세계 최장기, 에, 컨티나트 파동 후 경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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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고, 여기는 고점, 저, 아니, 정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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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상 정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천칠백팔십오 년 때는 산업혁명, 어, 팔십, 어, 천팔백사십 년에 여기서는 사십삼 년에 철도 등장, 어, 천팔백구십 년 때는 이거는 여기 때는 뭡니까? 아, 자동차 전기 발명, 천구백사십 년대 여기서는 뭡니까? 반도체 컴퓨터 생명공학, 그리고 이천이 년부터 가는 이 사이클은 신자원 신소재다. 신자원 신소재인데, 이 삼십 년 사이클 중에서 일 차 이천오 년, 육 년, 칠 년 때에 신자원 신소재에서 대박이 났고, 그 종목이 구체적으로 오씨아이 한국조선해양이고, 지금 이제 이 차, 이 차 여기서 지금 신소재에서 올해 대박이 났고, 작년하고, 어, 올해하고 삼월달부터 그게 양극재 배터리, 배터리죠. 그죠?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죠. 그리고 이제 에, 거기서 이제, 어, 저희 당사 명품 주식투자연구소에서는 여기서 신자원에다가 초점을 맞춘 거죠. 신자원이 뭐다고요? 어, 원전, 스마트 원전이다. 스마트 원전, 스마트 원전. 지금 최근에 중국에서 뭐, 뭐 전력량 부족으로 해가지고 한 이슈가 됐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아무튼 스마트 원전이다. 아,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스마트 원전.
자, 이해가 확실히 되시죠? 자, 음, 어제 나온 뉴스인데 한번 제가 어, 지금 뭐 캡처해 왔습니다. 자, 이십이 년, 그래서 제가 타이틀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내년에는 신소재 신자원에서 대박 도전, 어, 대박 도전. 어, 지금은 이제 신자원 쪽에서 스마트 원전 쪽에 이제 그, 어, 초점을 맞췄다는 거죠. 주목하라. 자, 그 내용인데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제 그 나온 그 저기 뭐냐 뉴스인데 한번 제가 아, 보았습니다. 자, 어제 원전 관련주주 강세는 중국이, 그죠? 향후 십오 년 동안, 어, 원전을, 그죠? 앞으로 십오 년 동안, 그러니까 어, 지금 이천삼십이 년까지 그렇게 지금 그 뭡니까? 이 스마트 원전, 어, 신자원이 뭡니까? 어, 핫 이슈로 부각되고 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스마트 원전, 그죠? 스마트 원전. 어, 지금 중국이 말하는 요 원전은 대형 원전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은 스-, 우리나라가 최고 어떤 기술력을 잘하는 건 스마트 원전이죠. 그죠? 스마트 원전. 어, 자, 최소 백오십 기를 건설할 계획이다. 근데 이 백오십 기라는 게 지난 삼십오 년 동안 저기 다른 국가들이 지은 원전보다 더 많대요. 어, 그러니까 뭡니까? <laughs> 끝난 거죠. 끝난 거죠. 게임 아웃. 그죠? 백오십 기. 그죠? 왜 이렇게 백오십 기를 이렇게 지어야 됩니까? 아, 전력난 지금 이제 어쩔 수가 없어요. 중국도. 그래서죠. 그죠? 자, 아, 자, 그런 내용이고, 요게 이제 지금 뭐, 저기, 음, 지금 미국이 지금 구십삼 기를 가동하고 있고, 건설 중에 두 기인데, 그러면 현실 건설되면은 미국보다 더 많다는 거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 자, 중국 계획대로 이천삼십오 년까지, 그죠? 컨테이너, 컨테이너 파동 이천삼십이 년, 이천삼십오 년까지 세계 경기가 확장하는 이 파동에서 신자원이 뭡니까? 어, 스마트 원전인데, 원전인데, 중국이 삼십오 년까지 원전을 백사십칠 기가와트를 늘리면, 늘리려면 원전은, 어, 삼천칠백억, 사천사백억 달러, 어, 하나로 약 사백삼십칠조 오백이십조, 그죠? 투입을 했는다, 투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원전을 이 국가 전략자 <clears throat> 산업으로 캐가지고 이게 수출을 하고 미국 갖고 공지를 이뤄가지고 같이 수출하고 이러면 이게 엄청난 일자리를 창출하죠, 여기서. 근데 지금 문재인 정부는 반대로 가고 있죠. 그죠? 참 한심하기 짝이 없죠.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중국이 대규모 원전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 이유는 에너지 대란, 최근에, 그죠? 기후 위기 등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이다. 중국 원전 건설 비용 조달 부담이 다른 나라들에 비한 덜한 것도 있습니다. 세계 원자력 협회에 따르면 중국은 원자로 건설 비용을 칠십 퍼센트를 국영 은행에서 저리로 대출해 준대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건설 비용은 삼십삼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최근에 뭐 유럽에서 뭐 뭡니까? 뭐 풍력, 수력 이런 거 뭐 지금 뭐 저기 그, 어, 저기 에서 나오는, 어, 에너지가 지금 빨간불이 켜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 이제는 스마트 원전이 저기 뭐냐 그 최고 대안이다. 이런 부분을 뭐 지금 프랑스, 영국 이런 나라들도 다 지금 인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뭡니까? 어, 작년 올해는 신소재에서 대박이 나왔고, 그죠? 현재부터, 어, 내년까지는 신자원, 신자원, 어? 어, 스마트 원전 테마에 주목하라. 자, 그런 타이틀을 제가 정해봤습니다. 배터리는 에, 양극재 시장이 에, 작년 올해, 그죠? 지금 뭐, 지금 열 배, 이십 배 나온 종목 이거 배터리 양극재 아무리 좋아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자, 그런 내용 되겠고요. 자, 아무튼 요 내용은 유월 이일 날 빌 게이츠하고 뭡니까? 아, 저기, 에, 워런 버핏이 뭡니까? 아, 스마트 원전에 투자했다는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스마트 원전이 온실가스 배출을 아, 멈추는데 에, 혁신적인 어, 차세대 신자원이 될 수가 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뭐 국회에서 뭐 저기 소형 원전 모듈에 대해서 뭐 저기, 예, 아무튼 그 정재훈 한국 어, 수력원자력 사장이 뭐 답변한 그런 내용 제가 보았죠. 어, 요거 했죠. 지난번에. 그랬죠. 자, 그리고 이제 이건 시월 십칠일, 이십오일 원전 테마주 일진파워 뭐 요거 했죠. 그래서 제가 원전 테마, 어? 원래는 한전 기술이 대장이에요. 왜냐면은 원전 수주하면 그 설계하는 업체가 한전 기술밖에 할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 뭐 우리 주택 설계는 뭐 아무데나 누구나 하지만은 원전 설계는 한전 기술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전 기술 제가 원래 좋아하는 종목인데 제가 놓쳤어요. 바닥에서 놓치면 저는 추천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진파워를 하나 딱 꼽았다 그랬죠. 그죠? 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원들은 어제 절반 매도하라 그러고, 어? 어, 절반은 갈 때까지 가시라. 대박 노리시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끝냈습니다. 자, 엘리어트 파동이론 요거를 근거로 한다는 거죠. 자, 일진파워 한 번 더 짧게 하겠습니다. 전에 했던 내용이니까, 그죠? 요게 일 파, 조정파동, 삼 파가 진행 중이다. 일부러 업데이트 안 했잖아요. 이 가격대 했으니까. 그죠? 그리고, 어, 요거 일 파, 이 파. 어, 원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여기가 이 근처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예요. 그죠? 이 근처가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 육십일 점 팔 퍼센트보다 어, 더 하락했다. 그런 내용. 근데 이제 당사 이제 변곡점, 어, 저기 분석하는 그 저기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이 삼천백삼십삼 원인데 정확하게 삼천삼백구십 원 찍었더라. 자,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강의장 오면 이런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자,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일 파고 여기 삼 파니까, 어, 이 삼 파는 일 파 일 점 육일팔 배, 그 가격이 뭡니까? 만 육천칠백 원인데 거기서 이 점 오를 곱해줬다는 거죠. 그래서 사만 천구백 원까지도 본다. 자, 요, 요때 했던 내용이죠. 그죠? 시월 십오일 날 했던 내용이죠. 그죠? 어, 일부러 업데이트를 안 했죠. 자, 그리고 이게 일 파고 여기에 삼 파가 진행 중이다. 그리고 요거 이 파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다. 주도주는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조정한다. 그래서 그런 상황을 보고 여기서 추천한 거다. 그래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요거 이제 여기 나가고 있다. 일부러 업데이트 안 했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자, 그리고 지금 요게 일 파동이고 요 삼 파동을 일 점 육일팔 배 계산하면은 이만 오천팔백 원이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이만 오천팔백 원을 제시했잖아요. 시월 십오일 날. 여기서 만 원이면은, 음? 어, 굉장한 거다. 그러면서 이걸 제시했잖아요. 그래서 맞아서, 어, 맞아서, 어, 어, 자랑하려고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어, 요 일 점 육일팔 배에서 일 점 오를 곱해주면 삼만 팔천칠백 원까지도 본다. 자, 그렇네요. 자, 요것은 이제 뭡니까? 당사 스몰 캡 포트폴리오. 요건 이야기했죠. 제가 주력주로 편입해버렸다고. 빠질 때는 스몰 캡에 했다가 쑥 이렇게 한 단계, 두 단계, 에, 등급을 하향시켜 갖고 넣어놨다가 이제 간다 싶으면은 뭡니까? 그냥 또 주력주에다 넣어버리죠. 그러니까 회원분들은 이 유튜브 들으시겠지만은 두산중공업처럼 스몰 캡 있다가 주력주로 넘어가면은 그냥 그 아침에 들어가는 날 무조건 그냥 질러야 돼요. 아침부터. 어? 회원분들 그래도 안 사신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 뭐 가스공사 이거 포트에 제외해버렸고, 이것도 일진 포트도 포트에 제외해버렸고, 뭐, 뭐 지금 다 여기서 지금 다 포트에서 제외했어요. 에코프로비엠도 포트에서 제외해갖고 수익매매로 전환. 어? 이엔디도 마찬가지. 예, 자, 그랬습니다. 어, 아무튼 유튜브를 보시고, 어? 어, 보통 일억이 안 되시잖아요. 그죠? 보통 오천만 원 일억 되시잖아요. 그분들이 일 년에 삼백 투자하시면은, 어? 이 스몰캡, 스몰캡 중심으로, 어? 일 년에 삼백 투자하시면은 스몰캡 중심으로 매매를 해드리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스몰캡 예를 들어서, 어, 두산중공업도 사실을, 어, 뭐 저기 두산중공업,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렇게 딱 뭡니까? 대형주 해놓고 스몰캡 요거 뭐 한, 한 오천, 그리고 나머지 스몰캡 다섯 종목 천만 원씩 이러면은 수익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일 년에 삼백 투자하시면은 그렇게 해갖고, 어, 하시면은, 어, 좋은 결과가 내년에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신자원, 신소재에서 뭡니까? 아, 스몰캡 종목이 나온다. 그 종목 중에서 다섯 종목을, 어, 공략하셔갖고 투자하시라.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론 사실은 이제 그 일 년에 이억 이상이신 분들은 일 년에 칠백인데 일억 이상 이하이신 분들은 어, 일 년에 칠백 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스몰 캡 상품으로 해가지고 그분은 일 년에 삼백, 그리고 자본, 어, 자산 이억 이상이신 분들은 일 년에 칠백. 예, 원래 일 년에 칠백 하시면은 뭐 두산중공업 이런 거 다 정밀 체크해가지고 종목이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 그러면은 종목을 성공했느냐? 최근에 쉐로닉스 성공했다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추천해갖고 성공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어, 구월 팔일 유튜브, 어, 동영상 보시면은, 어, 에코프로 비엠 여기서 추천했다는 거죠. 여기서 추천했다는 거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 그리고 구월 삼일 유튜브 동영상 보시면은 뭡니까? 대주전자재료 여기서 추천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구월 삼일 유튜브 일진머티리얼스 보시면은 여기서 추천했다는 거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두산중공업 연봉 차트입니다. 그죠? 연봉 차트. 그리고 이것은 이제, 에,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고점, 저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삼만 백 원인데 이번에 삼만 이천 원 찍고 조정 왔잖아요. 그죠? 삼만 이천 원 찍고 거기서 만 팔천 원까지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 빠지는 과정에서 누군가가 스마트머니가 개입이 됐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삼만 백 원인데, 에, 회원분들은 아시잖아요. 어, 고점, 저점 하락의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도 있지만은 두 가지 변곡점이 더 있는데, 에, 첫 번째 변곡점은 오만 사천구백 원, 두 번째 변곡은 구만 오천이백 원이다. 자, 그렇네요. 자, 그래서 아무튼 두산중공업을 말씀드리는 것은 이 신자원에다가, 어, 포커스를 맞춘 것이다. 그래서, 어, 신자원에 해당되는 스마트 원전이, 예, 예, 지금, 어, 핫 이슈로 부각되고 있고 내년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것은 아까 또 했죠. 빌 게이츠하고 워런 버핏 투자한 거 스마트 원전에 올해 유월 이일 날. 자, 그리고 이제 두산중공업입니다. 요게 일 파동이고, 어, 요게 삼 파동. 그러면은 이 전체 삼 파동은 이 일 파동의 일 점 육일팔 배죠. 그걸 계산하는 게 삼만 오천육백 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삼만 오천육백 원. 이번에 전고점 삼만 이천 원 돌파하면은 삼만 오천육백 원까지 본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요 이 파는, 어, 이십오 퍼센트 되돌렸다. 그런 내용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요것은 뭡니까? 요게 일 파고 방금 전에 삼 파로 계산했을 때고, 요 삼 파 중에서도 또 일, 이, 삼 이렇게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삼 파 중에서도 일, 이, 삼. 이 삼 파, 일 파 고점 삼만 이천 원, 일 파의 저점 여기 만 이백 원. 그래갖고 일 점 육일팔 계산하면은 오만 삼천이백 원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혹시 알아요? 또 오만 삼천이백 원 가버릴지, 그죠? 어, 대형주 중에서. 그래서 제가 공개적으로, 어? 어, 대형주기 때문에 제가 공개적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삼 파의 이 파는 오십 퍼센트 되돌렸다는 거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돌린 게 만 팔천 원인데 정확하게 만 팔천오십 원 찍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회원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그냥 여기 딱 찍고 오를 때 여기서부터 어, 저기, 에, 캔들 첫 번째 양봉 나올 때 막 제가 카톡방에서 그냥 막 강조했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분들은 팔았다가 또 사고 또, 또 고점에서 또 막 따라가고 이러더라고. 아, 이런 종목은 샀다 팔았다 하면 안 돼요. 그냥 확 사가지고 가지고 계셔야지. 그죠? 요 삼 파동, 삼 파동 중에서도 일, 이, 삼. 음. 일부러 업데이트를 안 했잖아요. 시월 십오, 시월 십오, 시월 십오일 날 한 거 업데이트 안 했잖아요. 이때만 따라갔어도 지금 삼천 원 나왔네요. 그죠? 시월 십오일 업데이트 안 했잖아요. 그죠? 회원분들이 이날 강조했어요. 이날. 이날 막 강조했어요. 제가. 그죠? 딱 보이더라니까요. 지수가 만 내가 바닥을 찍, 지수가 가바닥인지 진바닥인지 모르는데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딱 반등이 나오더라고. 예상대로. 근데 반등 나오는데 제일 먼저 제일 강하게 오른 놈이 이 놈이더라니까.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막 강조했잖아요. 이날 회원분들을 기억하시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느끼고, 느끼고 하시는데, 일 년에 칠백 내신 분은 별도로 카톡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뭐 교육 플러스 모든 것이 다 들어가요. 별도 카톡 그런 바-, 카톡방이 있다고. 나가는 문자 내용도 약간 달라요. 그죠? 딱 핵심만 이야기해요. 그죠? 사, 팔아 이런 것만 이야기한다고. 어? 뭐 시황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시황을, 어, 추세 추종자라고. 그죠? 자, 그런 내용이고. 어, 자, 벌써 끝났나 보네요. 그죠? 자, 아무튼 오늘 갑자기 하게 됐습니다. 하게 됐는데, 에, 스마트 원전이, 에, 아무튼 했던 내용이, 에, 에, <clears throat> 왜냐면은 여기에 지금 유튜브라는 게, 에, 저희 입장에서 보면은 영업인데, 에, 대형주, 어, 수익 날 수 있는 주도주를 계속 끌고 가지고 그걸 맞춰야 돼요. 맞춰야지 이게, 에, 이게, 이게 효과도 있고 강연장도 오시고 도움도 되시고 그런다고. 근데 지금 그런 게 지금 제가 물론 백 퍼센트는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 예를 들어서 고려아연 고점에 물렸다. 어, 디에스아이도 뭐 예를 들면은 고점에 물렸다. 회원이신 분들은 카톡방에서 제가 뭐 고려아연은 원래 포트에 포함, 포함 안 했으니까, 디에스아이는 포트에서 포함해갖고 그 고점 근처에서 비중 축소가 나갔잖아요, 회원분들은. 그러니까 그 이게 회원가입하지 않고 유튜브만 봐가지고, 어, 손실 보신 분들은 공이 오이오 구칠구사, 공일공 팔팔팔팔 구칠구사 일로 연락 주시라고요. 그러면은 많이 할 수 있는 종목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것은 이제 뭡니까? 아, 제가 지금 매주 일요일날 강의를 합니다. 이만 원. 그죠? 그래서 이번 주는 칠 일날입니다. 칠 일. 오후 두 시 다섯 시. 강남역 누디종 빌딩 구 층.
그리고 이제 교육을 일 대일로 받고 싶다. 아, 교육을. 어, 그러면은 그것은 참가비가 오만 원이에요. 어? 어, 똑같은 장소에서 하는데 평일날은 오후 세 시, 여섯 시, 에, 토요일날은 오후 두 시, 다섯 시 이렇게 진행합니다. 매주 일요일날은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하고, 어, 그냥 강의가 진행되고 교재가 다릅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오시는 방법은, 어, 이 호선 강남역 내리자마자 직진하시면 안 되고 내리자마자 바로 좌측으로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은 한 십오 미터 걸으시면은, 어, 도로가 하나 있고, 어, 육 미터 도로인가 아무튼 도로가 있고 여기 앞에 에, 뉴드존 빌딩 이렇게 큰 푯말이 하나 있어요. 거기 그 건물인데 그 건물, 어, 구 층으로 오시면 됩니다. 자, 자, 그래서 이제 강의 내용은 제이의 엘엔에프를 분석할 겁니다. 아셨죠? 최소 두 종목 제이의 엘엔에프를 분석할 겁니다. 정밀 분석합니다. 한 종목당 한 이십 분씩. 예, 강의 내용은 딱 한 시간만, 한 시간은 시황, 시황, 음, 그리고, 어, 내년 상반기 핵심 주도주, 어, 요거 딱 이야기하고, 그리고 보유 종목 삼십 분 하고 나머지 한 시간 반 동안, 어, 핵심 두 종목 최소한 두 개 이야기하고 기타 기존에 했던 거 쫙 한번 이렇게 딱 점검해 드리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분명히 값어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스몰 캡 아까 이야기했죠. 일 년에 삼백, 스몰 캡 돈 일억 이하이신 분, 그죠? 어, 그리고, 어, 단톡방, 어, 그리고 이억 이상이신 분들, 어, 일 년에 칠백. 자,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십억 이상이신 분들은 해지해 드린다는 내용이에요. 여기 파생상품, 위클리 상품. 예, 보시면은, 자, 그래서 제가 좀 그 맨날 한다고 그러고 지금 그, 그 체감을 못 하시는 것 같아 갖고 제가 지금 한번, 에, 캡처를 해봤어요. 십이 일이죠, 그죠? 십이 일. 어, 가만있어 봐. 어, 십일월 십이 일이 아니고 이 일이죠, 그죠? 이 일. 예, 이 일, 십일월 이 일. 이 일 지금 영 점 일이짜리가, 전날 영 점 일이짜리가 일 점 삼이가 여기 열 배가 났죠, 그죠? 매일 열 배가 났다는 거예요. 어? 십일월 이 일 콜옵션 열 배. 물론 저는 못 먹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보입니다. 아무튼 참나. 이것도 뭡니까? 십일월 삼 일 영 점 이육짜리가 이 점 육구 갔으니까 또 열 배, 그죠? 그러니까 이 일, 삼 일, 어, 이 일은 콜에서 열 배, 삼 일은 풋에서 열 배 이렇게 났다는 거죠. 자, 봅시다. 그리고 어제 위클리 옵션 만기일했죠. 그죠? 사 일.
또 영 점 일공짜리가 십오만 원까지 갔으니까 열다섯 배, 그죠? 그러니까 매일 여기 열다섯 배, 여기 열다섯 배, 열다섯 배, 이렇게 매일 열다섯 배가 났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콜 요것을 매도쳤다, 그죠? 그러면 이게 꽝 됐으니까 일 점 삼일을 다 먹는 거죠, 그죠? 어, 그런 것도 해드린다는 거지. 물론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합성으로 해갖고, 합성으로 해갖고 매, 어, 저기, 저기, 양 옵션 외가격 매도 치는 거 그렇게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십억 이상이신 분들은 아무튼 <laughs> 이게 지금 매일 열 배가 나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잘하면은 물반 고기반이고 반대맥으로 가면은 쪽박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걸 안 하시더라도 예를 들면은 그 구좌에서 삼성전자 주식 선물을 매수할 수 있어요. 또 그 구좌에서 하이닉스 주식 선물을 매수할 수 있고 그 구좌에서 두산중공업 주식 선물을 매수할 수 있다고. 어? 어, 그런 것까지 별도 카톡방에서 해드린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십억 이상이신 분들은 어? 어, 아무튼 어? 어, 좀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어? 어, 이런 쪽에서도 어, 아무튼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갑자기 하게 됐는데 아무튼 오늘 저기 그 초점은 신소재, 신자원에서 어, 지금 어, 아무튼 어, 내년에 대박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라. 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하지만 요 내용들이 절대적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그 개별 종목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 이 개별 종목은 아무튼 오늘같이 되는 것은 한 번 또 더 하고, 어, 포트를 제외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런 종목은 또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도 지금 이녹스 첨단 소재하고 뭡니까? 아, 저기 한 번 했죠. 포트 이제 제외한다 그러면서 그런 식으로 포트 제외할 경우 한 번 더 하고 또 했던 게 좋으면은 또 한 번 더 하고 이런 식으로 쭉 이어가고, 어, 추가로 이제 심사숙고해 갖고, 어, 어, 저기 종목을 추가하고 또 아닌 것은 빼고 이렇게 진행할 테니까, 어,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